이제 갑진에 대한 건데요. 이제 그 육십갑자, 이제 갑목이 있는 게 이제 5개, 6개 이렇게 갑자, 갑인, 갑진, 갑오, 갑신, 갑술 이렇게 이제 자인진, 오신술 이렇게 이제 밑에가 붙거든요. 양간에는. 그러는 중에도 이제 그 제일 이렇게 뭐 어느 게 다 좋다 이건 사실 없어요. 그것들마다 나름대로 다 이제 그 장점들이 있고 어느 일주가 좋고 어느 일주는 나쁘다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그러는 와중에도 보이지 않는 이제 그렇게 좋은 점들을 갖고 있는 일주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갑진 일주가 그런 측면에 있어서 조금은 더 이렇게 그 좋은 요소들을 많이 이제 갖고 있다 이 얘기거든요. 뿌리에 이제 을목도 있고요. 을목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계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무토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우리가 필요로 한 그 나무가 자라기에 아주 핵심적인 어떤 이 정인이라고 하는 이런 성분도 있고, 그러는 가운데서 이제 또 거기에 따르는 이제 재라고 하는 재의 성분도 있어요. 재가 성분이 있고, 그러는 가운데 이제 요게 서로 이렇게 무게 합하면서 또 화 보이지 않는 이러한 성분도 좀 있다 보니까 자기 지지 밑에 주변에 무엇이 없다고 하더라도 생해주고 <laughs> 그리고 내가 지지가 돼주고, 그리고 또 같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요소를 가장 잘 갖춘, 갑목에 있어서 갖춘 이제 일주가 갑진일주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갑진일주를 갑진인생이다 이렇게도 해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제 어디까지나 이제 그러한 요소를 많이 갖고 있다라는 거지, 꼭 갑진일주가 갑진인생이다 아니면 다른 일주들은 안 좋다 이런 개념은 아니에요. 다만 이 사람에게 필요한 핵심적인 요소들이 아주 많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가 사실을 필요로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나무를 지탱해주는 이렇게 땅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수분, 그것만 있으면 사실 이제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는 거고, 거기에 따르는 이제 이렇게 합의되면서 그 이렇게 화의 어떤 성분도 이렇게 같이 갖췄으니까 나무가 필요한 햇빛이라든가 물이라든가 땅이라든가 이런 걸 다 갖췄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갑진일주가 조금은 이제 그 일주들, 갑목의 일주들보다는 조금 편안하다. 그러니까 그 자체만으로도 힘을 쓸 수 있는 그러한 일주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겁니다. 근데 꼭 그렇다는 해서 이제 이 사람이 다 좋을 거라고는 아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여기를 볼 때, 공망이, 인묘가 공망이거든요. 인묘가 공망이에요. 예, 인묘가 공망. 인묘가 공망이라는 것은 이제 자기의 이제 비견 겁재가 공망이다, 이런 얘기예요. 겁재가 공망이라는 건데, 이 비견 겁재가 공망이라고 해서 이것의 요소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하면 그 심은 약한 거고, 운에서 이렇게 온다 그러면은 이제 내가 뭐 강한 신강한 일주면 당연히 운에서도 신강한 어떤 기운이 왔을 때 거기에 부정적인 부분이 있으니까 이제 좀 뭐 공망의 역할로 운이 안 좋을 수도 있지만, 또 그 억부용신의 어떤 입장에서 내가 강한데 또 강한 운이 들어오면 그걸로 인해서 뭐 재물을 손괴를 당한다든가 어려움이 있다든가 뭐 이런 식의 요소는 갖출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망이라고 하는 요소도 또 긍정의 의미로 볼 때도 있고 부정의 의미로 볼 때도 있는데, 왜냐하면 내가 그것이 이제 들어오면 이게 이제 안 좋은 거다. 예를 들어 흉신으로 들어왔다. 이러면 공망이 된 게 오히려 좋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근데 내가 이게 이제 신약해 갖고 약하다. 근데 저게 길신인데 이렇게 그 공망이다. 이렇게 되면 길한 게 공망이 되니까 내가 이제 한마디에서 형제덕 없고 주변에 도움 못 받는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내가 그 신약하고 약해서 이런 가운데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된다고 하면 꼭 그걸 나쁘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를 힘들게 하고 막 이렇게 할 때 흉인데 공망이 당한다 그러면 당연히 그걸로 인해서 오히려 더 좋아지는 현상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망에 대한 해석은 실질적으로 무조건 이 공망이 있으니까 나쁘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부족한 부분이고, 기본적으로 공망이라고 하는 것은 늘 이렇게 항아리에 구멍이 뚫린 듯한 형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것이 이제 나는 늘 이 항아리에다 이렇게 물을 채우거든요. 비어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이렇게 흘러내리니까 맨날 이제 긴장하면서 이 항아리를 채워야 되는 그러한 요소가 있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공망을 갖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부지런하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부지런하다. 왜 부지런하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 빈 이제 구멍 뚫린 그 독을 늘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그것을 이렇게 자꾸 열심히 노력하고 거기에 신경 써주고 조심하고 이렇게 노력하다 보면 오히려 그게 보완적인 게 돼서 강점이 되기도 한다. 이런 거를 생각하셔서 공망이 있으면 무조건 뭐 나쁘다라고만 보지 말고 이 공망을 어떻게 그 사람이 극복했나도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망 이제 운이나 이런 것들이 왔단 말이죠. 그러면 그때 안 좋아야 되는데 나름대로 그 힘들긴 했어도 그러는 와중에 그것을 잘 채워서 노력을 했다 그러면 그 공망을 <clears throat> 극복하는 능력을 그 사람이 체득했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해석을 할 때 그냥 일반적인 상황은 인자론적이니까 이런 게 공망을 맞으면 그걸로 해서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이 있을 수 있지만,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그런 공망에 대한 부분을 얼마만큼 극복하고 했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사람이라도 똑같은 생일이라고 하더라도 어떤 사람은 이 공망 때문에 늘 자신의 어려움을 당한다면 어떤 사람은 어느 정도 그것들을 극복하면서 오히려 부지런한 쪽으로 갈 수가 있는 요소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갑진일주는 그래서 이런 그 공망들 비견겁재라고 하는 것은 나를 지지해주는 사람들이고, 그래서 갑진일주들은 이제 그 조심해야 될 거는 어쨌거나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인간관계는 조심하셔야 돼요. 사람관계, 친구관계, 이런 것들은 조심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나쁘다라고 보는 건 아니고 그 사람이 그만큼 신경 쓰면서 그 사람들과 관계를 얼마만큼 신실감 있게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거에다가 또 갑진이 이제 신살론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백호대살이라고 얘기를 해서, 이 백호대살도 여러분들이 긍정으로 해석하냐 부정으로 해석하냐에 따라 다르다, 이런 얘기입니다. 같은 이제 백호가 뭐 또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데, 이 백호대살에 대한 부분을 어떤 사람은 잘 극복을 해서 이게 이제 백호가 있으면 그만큼 뭐냐면은 아주 집착력, 그다음에 뭐 집중하는 이런 거고, 원래 의미는 이제 산에서 호랑이를 만났다 이런 뜻인데, 호랑이를 만났는데 그 호랑이하고 친하면 오히려 이런 호랑이가 나에게 도움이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일반적으로 봐서 산에서 호랑이를 만나면 그만큼 이제 어려움이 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 백호대살 있는 사람들은 산을 못 가게 했어요. 왜냐면 호랑이 만나면 잡아간다고 그래갖고. 근데 그런 거는 요즘 이제 통하지 않는 얘기고, 중요한 건 그만큼 이게 또 친하다 이런 뜻으로도 해석을 하기 때문에 백호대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뭐 혈광살이다 뭐 그래갖고 이제 뭐 자동차 조심해라 이런 얘기도 하는데, 자동차하고 인연을 얘기하는데 그건 다 비유해서 하는 말이지 꼭 자동차하고 무슨 안 좋은 일이 있다 이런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옛날 이 당시에 이거 만들어졌을 때 자동차가 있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해석을 근원적으로 해석하는 연습을 자꾸 해야지, 백호대살이 있어서 뭐 자동차 사고 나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해석하는 거는 비유적인 해석인데, 그만큼 약간의 그런 그 좀 이렇게 집착, 집중, 또 그걸로 인해서 생기는 이제 어려움 이런 것들은 인자론적으로 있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자와 발동은 차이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 어려움이 늘 발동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주에 보면. 근데 그런 사람들은 이거를 진짜 신경 써야 되지만, 일반적으로 백호대살을 가졌다고 해서 모두 다 백호적 그 문제가 발생한다 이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신살적인 해석이라든가 공망이나 이런 거 해석할 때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무조건 그거 살만 있으면 다 그렇게 된다라고 해석하는 그게 큰 문제예요. 사실은. 대부분이. 근데 자기 사주 이렇게 풀어보면 이런 거 뭐 괴강살, 뭐 백호살, 뭐 그 다음에 역마살, 무슨 또 도화살 이런 거 안 갖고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다 무조건 다 그러냐? 그건 아니고, 그러한 인자적 요소가 있는데 그 요소를 긍정적으로 발전시켰느냐 아니면 부정적으로 발전시켰느냐에 따라서 그 흉폭함이라든가 효용이 달라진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거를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준점이 되기는 하지만 그 기준점이 긍정으로 발현이 되느냐 부정으로 발현이 되느냐는 자기 거를 이렇게 자기 그 사주를 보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 사주를 볼 때 남의 거를 봐주는 것도 있지만 내 자신 거를 보실 때 실질적으로 어느 해에 내가 백호대살이 들어왔다. 근데 이 백호대살이 이제 전체적으로 해석해 보니까 좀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그것을 잘 극복했더라. 이렇게 됐을 때는 내가 백호대살에 그렇게 영향을 안 받는 거라고 봐야 돼요. 근데 진짜 어떤 때 들어와 보니까 나는 이 백호대살에 어떤 그 때만 되면 문제가 발생하더라. 그러면 자기 요소가 실질적으로 백호대살을 신경 써야 되는 거예요, 원래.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관찰할 때 누구보다 그런 걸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 공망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본적으로 그러한 시절이 돌아왔을 때 어떻게 됐는지 내가 지켜보다 보면, 아, 그때 이러한 요소들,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생기는 뭐 형제 우애 간의 싸움이라든가 아니면은 재산의 어떤 분탈이라든가 때로는 주변 친구들의 배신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자주 일어난다. 그러면은 내가 늘 이거에 대한 부분에 신경을 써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주 명리를 할 때는 관찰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기 삶에 대한 관찰. 왜 관찰을 하느냐? 지금을 관찰함으로 인해서 미래의 그런 시절이 또 돌아오거든요. 그 돌아오는 것을 어떻게 내가 넘길 것이냐에 대한 부분을 확신을 갖기 위해서 관찰을 하는 거지, 기본적으로 이것만 있으면 다 된다 이런 거 아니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런 거 관찰할 때 이런 기준점이 없으면 여러분들이 그런 관찰을 못 해요. 그냥 뭐 하루 지나다 보면 언제 안 좋았는데 그 왜 안 좋았는지 모르죠. 언제는 안 좋아. 근데 이러이러한 그 요소들이 이렇게 작용하고 있다. 그 작용하고 있는 때 보니까 반복적으로 그 일이 일어난다. 그러면 결국 그 반복적인 것에 대한 부분은 내가 나의 삶에 있어서 문제로서 작용이 되기 때문에 그 시절이 되면 조심해야 된다는 걸 자기 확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 공부를 하면서 삶을 지켜보는 방법이에요. 근데 무조건 이런 인자 요소를 갖고 있다고 해서 너는 무조건 그 일이 있었다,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원래 옳은 태도가 아닌데, 우리가 그런 거 저런 거 다 하려고 그러면 상담 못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럴 때는 이런 일이 있지 않았냐 저렇게 물어봐야 돼요. 저런 일이 있지 않았냐 라고 하나씩 하나씩 물어보면서 이제 그걸 작용을 알게 되면, 아, 다음번에 이러한 사안이 들어왔을 때는 그러면 이 작용이 하겠구나. 이 작용은 이 사람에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서 늘 작용을 하는구나를 파악하면 미래에 그러한 때가 돌아왔을 때는 그런 문제를 준비하고 이렇게 나이가 이렇게 조정하다 보면 그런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인생에 있어서 한두 번만 그러한 어려운 기회를 벗어난다고 하면 사실 삶이 바뀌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좀 더 학구적인 태도로 이 학문을 다가와야 되는데, 이런 요소가 있다 그러면 무조건 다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래도 예전 오래된 그 선인들이 이러한 관찰을 통해서 이러한 요소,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디 도로를 가는데 보니까 어떤 때가 되면 이러한 기후가 오고 그럴 때는 우박이 내리더라. 우박이 내리고 비가 내리면 달릴 때 조심해야 된다. 이런 식의 그 어떤 그걸 해놨으니까 그런 거를 지켜보다 보면 확신을 가는 거야. 그러니까 통변을 잘하고 이런 거는 자기 스스로의 삶을, 주변의 삶을 이게 잘 관찰한 사람들은 통변을 잘하는데, 이거를 관찰 안 하고 학문적이에서 무슨 살이 있으면 뭐가 된다, 뭐가 있으면 다 좋댄다 이런 식의 그것만 외워갖고 하면 기본적으로 그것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확신을 못 갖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